아니 도대체 왜 저러고 있는 거야 도대체? 응? 아니 또 협찬 받은 거야? 아, 나 진짜 광고를 또 뒷광고를 얼마나 받고 저걸 또 하는 거야 또? 아니 네가 계속 물고 있으면 내가 카메라 촬영을 계속 해야 되잖아. 그것도 네 일인데 내가 카메라를 안 들면 화면에 나올 수가 없잖아. 그럼 나는 커미션을 좀 주는 거야? 어떻게 되는 거야? 이거 얼마를 받기로 하고 하는 건지 뭐 알 수가 있어야지. 아, 나 hoya, 너는 얼마에 하고 얼마에, 아니 말도 안 나오네. <laughs> 너는 얼마에, 아니 너는 얼마에 하기로 했는지 알아? 아니 입 꼭 다물고 있다고 이게 해결될 문제가 아니야, hoya. 아, 나 진짜. 아니 <laughs> 가만 있어봐. 하루야, 그 사료 얼마 받기로 했어? 나도 좀 떼줘. 그래야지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고 할 거 아니야. 아니야? 그냥 혼자 다 먹을 거야, 언니랑? 돈 못 받게 얼굴만 비출 거야, 너. 어? 얼굴만 비출 거야. 혼자 다 먹으려고 아주 욕심쟁이야, 아주. 야, 그럼 난 몰라, 난. 안 비춰줄 거야. 아, 나 진짜 계속 저러고 있네. 아, 근데 다음에는 같이 노나 먹는 거야. 알았지? 약속? 그래, 좋았어. 약속했다. 너는, 어? 니네들끼리 다 해먹어. 그래. 알았어. 그래. 가만히 있어봐. 계약서 아니야, 이거? 극비사료 광고 계약서. 왕갑질. 본 광고의 대가는 개껌 하나로 하며. 아, 참. 하루야. 쟤 또 당했네, 이거. 아, 진짜. 어?